오늘 주일 예배 오신 여러분 모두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우리 옆에 분과 인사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 함께 축복하겠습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우리는 지난 주일에 추수감사주일로 지켰습니다. 지금 한 주가 지났죠. 우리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 한 주간 동안 우리는 얼마나 하나님께 감사한 생활을 하고 있었습니까? 우리가 추수감사주일만 감사하는 게 아니라 날마다 주님의 사랑과 은혜에 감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지난 주일 오후 예배 시간에 우리가 감사 간증 나누기를 했습니다. 그때 많은 분들이 나오셔서 그동안 받은 은혜 또 그 감사를 이렇게 같이 나눴습니다. 저도 그 간증을 들으면서 많은 은혜를 받았고요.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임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어, 앞으로도 더 그런 기회를 좀 자주 가졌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또 삶 속에서 받은 은혜를 나누는 그런 간증을 좀 나누는 그런 시간을 앞으로 자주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삼 주 동안 감사 챌린지를 했습니다. 아마 잘하고 계신 분도 계시고 또 부득이한 사정으로 하지 못한 분도 계신데, 우리가 생각해 보면 모든 게 다 감사한 일이에요. 우리가 느끼지 못해서 그렇지 우리가 주어진 모든 게 다 하나님 앞에 감사한 일입니다. 제가 보려고 보는 게 아니라 우리 딸도 중고등부도 아마 그걸 했던 것 같아요. 책상 위에 그게 펴 있길래 보려고 본 게 아니고 살짝 이렇게 봤습니다. <laughs> 도대체 뭘 감사했는지. 딴 날은 안 보고요. 어제 딱 하루 봤습니다. 아, 이게 적혀 있더라고요. 따뜻한 물이 나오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어제 아침에 일어났는데 보일러가 고장이 나가지고 <laughs> 난방은 되는데 온수가 나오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어, 찬물로 이제 저는 씻고 뭐 출근을 하니까 이렇게 이제 급했는데, 이제 다른 아이도 이제 기다리다가 저도 감사했던 게 토요일임에도 불구하고 애프터 에이에스를 신청했더니 바로 와서 바로 바로 와서 고쳐주고 갔습니다. 그것도 이제 큰 고장이 아니라 부속 하나 갈면 된다고 해서 금방 고치고 갔어요. 모든 게 다 감사죠. 작은 게부터 다 큰 것까지 다 감사할 걸 찾으면 다 감사한 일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잖아요. 그러면 우리도 어떻게 하겠습니까? 우리도 하나님을 사랑해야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사랑하는 마음을 표현하는 게 바로 감사의 마음이에요. 똑같은 걸 보더라도요, 믿음이 없고 부정적인 생각을 하면 원망과 불평이 앞설 수밖에 없지만 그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찾으면 바로 그게 감사의 제목이 되는 겁니다. 어렵고 현실, 현실, 어렵고 힘든 현실을 바라보면 내가 낙심하고 좌절할 수밖에 없지만 그 너머에 있는 하나님의 능력을 바라보면 그 문제가 문제로 보이지 않고 하나님의 능력이 보이게 되면서 감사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저와 여러분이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생각하며 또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며 늘 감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 우리에게는요, 여러 가지 시험이 있어요. 시험이 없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근데 우리는 여러 시험을 받을 수밖에 없는데 우리에게 오는 이 시험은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무엇이 있겠습니까? 하나님이 주시는 시험이 있고요. 또 하나는 누가 주는 시험이에요? 마귀가 주는 시험이 있어요. 우리는 다 그거를 받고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이 주는 시험은 테스트, 마귀가 주는 시험은 temptation, 유혹이라고 우리가 번역을 할 수가 있죠. 둘이 큰 차이가 있어요. 하나님이 주는 시험은 무엇이 목적입니까? 우리의 믿음을 연단하는 거죠. 우리의 믿음을 연단해서 우리가 그 시험을 통해서 더 믿음이 자라게 만드는 거예요. 장성한 자로 자라게 만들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깨닫고 앞으로도 끝까지 하나님을 신뢰하게 만드는 게 바로 하나님의 시험입니다. 그러면 마귀의 시험은 뭐가 되겠습니까? 반대로 우리의 믿음을 잃게 만드는 거죠. 하나님을 섬기는 그런 마음에서 그 마음을 빼앗아서 세상을 향해 나아가도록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믿음이 흔들리고 결국에는 하나님과 멀어지도록 만드는 게 바로 마귀의 시험입니다. 그러면 이 둘을 어떻게 구분할까요? 야, 뭐 내 나이가 시험을 당해요? 근데 이게 하나님이 주시는 시험인지 마귀의 주는 시험인지 어떻게 구분할 수 있겠습니까? 간단해요. 간단한 방법이 있어요. 하나님이 주시는 시험은요, 나에게 부담으로 다가와요. 그걸 하는 게 내가 부담이 되고 시련과 고난으로 다가옵니다. 하지만 마귀가 주는 시험은요, 더 하고 싶은 마음, 유혹으로 다가와요. 달콤한 유혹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아브라함이 이삭을 바치라고 하나님의 시험을 받았, 하나님 시험을 받았어요. 그게 하나님의 시험이겠습니까? 마귀의 시험이겠습니까? 그건 하나님의 시험이죠. 부담이 되잖아요. 자기 사랑하는 아들을 제물로 바치라는 게 얼마나 마음의 부담이 되겠습니까? 하지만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시험을 믿음으로 이겨나갔어요. 승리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태초에 하나님이 선악과를 따먹지 말라고 아담과 하와에게 말씀하셨잖아요. 그때 이 선악과를 따먹으라는 그 시험은 하나님의 시험이겠습니까? 마귀의 시험이겠습니까? 그건 마귀의 시험이죠. 따먹고 싶잖아요. 이 선악과를 보니까 먹음직스럽고 보암직스럽고 탐스럽게 생겼어요. 먹고 싶은 거예요. 하나님의 명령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명령을 어기고 먹고 싶은 마음이 생겼습니다. 결국에는 하나님의 뜻을 저버리고 그 선악과를 따먹었잖아요.
이게 뭔가 이렇게 유혹이 되는 거예요. 유혹. 마귀의 시험. 그런데 우리가 욥의 경우를 보면요, 때로는 이 마귀의 시험도 결국에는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욥이 그 마귀가 욥을 시험할 때 하나님의 섭리가 있었잖아요. 그런데 욥도 그 시험을 이겨냈을 때 결국에는 더 크신 하나님을 발견하게 됩니다. 더 큰 하나님을 만나게 돼요. 그러니까 우리는 결론적으로 이렇게 생각하셔요. 어떤 시험이든 간에 그게 하나님의 시험이든 마귀의 시험이든 우리는 그 시험을 믿음으로 이겨나가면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체험하게 되는 것이고요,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게 되는 것이고요, 더 크신 하나님을 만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내 믿음이 성장하게 되는 거죠. 저와 여러분이 어떤 시험이든지 믿음으로 이겨나가는, 그래서 믿음으로 승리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깨닫는 그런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요, 예수님께서 마귀의 시험을 받는 내용이죠. 사실 예수님은요, 마귀의 시험을 받으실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더 크신 분이잖아요. 하나님이시, 하나님이신데 마귀의 시험을 받으셨어요. 왜 마귀의 시험을 받으셨겠습니까? 여러분, 예수님께서 인간의 몸으로 이 땅에 오셨잖아요. 우리와 똑같은 연약한 몸으로 이 땅에 오신 거예요. 그래서 이 연약함으로 이 마귀의 시험을 이기는 걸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어떻게 하면 이길 수 있는지. 그래서 우리도 이 예수님을 통해서 여러 시험을 이길 수 있음을 깨닫게 되는 거죠. 오늘 이 마귀의 시험은요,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일어난 일입니다. 여러분, 일 절에 보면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예수께서 성령에 이끌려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러 광야에 가사. 성령에 이끌려 마귀의 시험을 받은 거예요. 이게 이 모든 게 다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 가운데 있다는 걸 알 수가 있는 것이죠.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이 시험을 이기신 예수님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도 세상 속에 살아갈 때 어떤 시험을 받을 수 있는가를 깨달을 수가 있게 되는 것이고요. 그리고 어떻게 하면 그 시험을 이길 수 있는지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뜻을 깨닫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첫 번째로 예수님은 어떤 시험을 받았습니까? 물질적인 시험을 받았죠. 삼 절 같이 보겠습니다. 삼 절 같이 볼게요. 시작. 시험하는 자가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명하여 이 돌들로 떡덩이가 되게 하라. 아멘. 이 마귀는 예수님을 찾아와서요, 뭐라고 시험했습니까? 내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명하여 이 돌들이 뭐가 되라는 거예요? 떡덩이가 되게 하라. 이 돌을 떡으로 만들라는 거예요. 마귀가 지금 왜 예수님에게 이런 유혹을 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이 절에 보면요, 예수님이 이 시험을 받기 전에 무슨 일이 있었습니까? 사십 일을 금식하셨어요.
여러분, 예수님은 인간의 몸으로 오셨습니다. 똑같은 경험을 하셨어요. 연약함이. 사십 일을 금식한다는 거 쉬운 일이 아니에요. 육체적으로 굉장히 지금 굶주리고 가장 나약한 상황에 있습니다. 이게 지금 마귀는 그걸 교묘하게 이용을 하는 거죠. 예수님께서 이 시험을 받으던 순간은 예수님이 육신적으로 가장 굶주린 상태, 가장 나약한 상태, 약한 상태에 있었어요. 그래서 마귀는 이 상태, 이 상황을 지금 유혹하면서 가장 약한 부분을 건드리고 있는 거예요. 지금 배고프지 않냐? 사십 일을 금식했으니까 얼마나 배가 고프겠어. 그러니까 이 떡, 돌을 떡으로 만들어서 먹어라. 그렇게 지금 유혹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하나님이시잖아요. 당연히 이 돌을 떡으로 만드실 수 있겠죠. 뭐든지 다 하실 수 있죠. 그래서 이 당장이라도 돌을 떡으로 만들어서 뭐 드시면서 이 배고픔을 면할 수가 있고, 또 그걸 통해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증명할 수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렇게 하지 않으셨어요. 이 마귀의 시험을 물리치셨습니다. 어떻게 물리치셨습니까? 사 절 같이 보겠습니다. 사 절 같이 볼게요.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기록되었으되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였느니라 하시니. 예수님은 신명기 팔 장 삼 절의 말씀을 인용해가지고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게 아니다. 무엇으로 산다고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는 것이라고 단호하게 선포하십니다. 이 마귀의 유혹을 이 말씀을 통해서 이겨나가신 거예요. 그리고 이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선포하셨습니다. 우리는 이 예수님의 이 선포를 통해서 우리가 살아가야 할 이유가 무엇인지, 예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그 삶의 목적이 무엇인지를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세상적인 욕구, 세상적인 욕망만을 채우기 위해서 세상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무엇을 바라보며 살아가야 돼요? 진리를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는 것임을 분명하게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도 이 땅에 오신 목적이요, 단순히 우리가 잘 먹고 잘 살게 해주기 위해서, 단순히 우리가 뭐 세상 속에서 평안하게 살기 위해서 세상적인 욕구를 채워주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진리를 가르쳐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 주심으로써 우리가 육의 양식이 아닌 영의 양식, 생명의 양식으로 살아가게 하기 위하여 이 땅에 오셨음을 보여주신 거예요. 이게 예수님의 이 선포는 우리가 살아가야 할 목적이 무엇이고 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가 무엇인지를 분명하게 알려주셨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지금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무엇을 향해서 나아가고 있습니까?
예수님을 알지 못하고 하나님을 믿지 못하는 사람은 당연히 세상적인 것만을 추구하며 살아가겠죠. 물질적인 것, 세상의 욕망, 세상적인 쾌락을 향해서 거기에 가치를 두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모르면 영적인 삶의 가치가 무엇인지 깨닫지 못하기 때문에 세상의 욕망과 물질적인 충족을 위해서만 노력하며 살아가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도 그러면 안 되잖아요. 우리는 하나님의 택함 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이에요. 그러면 우리는 오늘 말씀처럼 세상적인 욕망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 우리는 영적인 사람임을 깨닫고 영적인 거에 가치를 두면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물론 우리가 이 세상에 살아가기 때문에 무엇을 먹고 무엇을 입고 무엇을 마실까 관심을 안 둘 수가 없죠. 아, 그걸 관심 두지 않으면 어떻게 살아가겠습니까? 관심을 둘 수밖에 없고 그거를 생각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거는 그게 나의 삶의 목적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거죠. 우리가 세상적인 성공과 세상적인 욕망만 우리가 추구하고 그것이 나의 삶의 중심이 되면 거기에만 몰두하며 나아간다면 그거는 참다운 신앙이 될 수가 없습니다. 그걸 바라보다 보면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지 못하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을 온전히 따르지 못하기 때문이에요. 그게 중요하지 않다는 게 아니라 그것만을 바라보며 나아가는 이 모습이 잘못된 것이고, 우리는 그런 모습이 되지 않도록 한 진리를 깨닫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야 하는 거죠. 여러분, 마태복음 육 장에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무엇을 마-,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이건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다. 그러면서 우리는 뭘 구하라겠어요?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라. 그러면 나머지 모든 것을 더해 주실 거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지금 무엇을 향해서 나아가고 있는지 돌아보시기를 바랍니다. 세상적인 욕심, 육신의 양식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이 주시는 뜻을 더 깨닫고 믿음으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그걸 우리에게 알려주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것이고요. 오늘 이 마귀의 시험, 이 첫 번째 시험을 이김으로써 그걸 이길 수 있는 것을 몸소 보여주셨습니다. 우리도 예수님의 뜻을 깨달아서 세상적인 것에만 관심을 갖고 육신의 유익만 바라보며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예요. 영적인 존재입니다. 거룩한 사람들이에요. 이 사실을 깨닫고 하나님의 말씀에 의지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그러면 이 마귀의 시험은 어떤 시험이었습니까? 명예와 권세에 관한 시험이었죠. 오 절 육 절 같이 보겠습니다. 두 번째 시험이 무엇인지 같이 봅니다. 시작. 이에 마귀가 예수를 거룩한 성으로 데려다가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뛰어내리라 기록되었으되 그가 너를 위하여 그의 사자들을 명하시니니 그들이 손으로 너를 받들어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않게 하리로다 하였느니라. 아멘. 두 번째 시험은 어떤 시험이었습니까? 마귀가 예수님을 어떻게 했어요? 큰 도성, 성전 꼭대기에 데리고 가서 거기서 어떻게 하라고 했어요? 뛰어내리라, 뛰어내리라. 그러면 어떻게 된다는 겁니까? 하나님께서 사자들을 보내서, 천사들이죠, 예수님이 땅에 떨어지지 않도록 그 발을 지켜줄, 받쳐줄 것이다, 부딪히지 않게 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 이렇게 유혹을 하는 거예요. 유혹을. 여러분, 이 말, 이 마귀가 지금 이 말을 했는데 이 말은 시편 구십일 편에 나오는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그럼 우리는 뭘 알 수 있습니까? 마귀도 하나님의 말씀을 인용해서 시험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그걸 분별해야 돼요. 지금 마귀도 지금 하나님의 말씀을 인용해서 예수님을 시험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이 시험에서 뭐라고 대답하셨습니까? 칠 절 같이 보겠습니다. 칠 절, 칠 절 같이 볼게요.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또 기록되었으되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하였느니라. 아멘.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예수님도 하나님의 말씀, 신명기 육 장 십육 절의 말씀을 인용해서 이 마귀의 시험을 물리치셨습니다. 여러분, 당시 이스라엘은요 굉장히 어려움 가운데 있었습니다. 여러 외적의 침입을 받고 살아가고 있었고요. 예수님이 공생애를 시작할 때는 어느 나라의 식민지에 있었습니까? 로마의 식민지, 로마 제국의 압제를 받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 이스라엘 사람, 유대인들은 끊임없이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이 고통과 이 압제 속에서 자신들을 구원해 줄 그 강력한 메시아가 올 것을 기다리고 있었어요. 힘 있는 메시아, 능력 있는 메시아, 군대를 이끌고 로마에 대항해서 자신들의 나라를 독립시켜줄 그 메시아를 간구하고 있었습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힘있고 능력 있는 메시아를 바라보고 있었어요. 그런데 지금 만약에 예수님이요, 마귀의 시험대로 성전에서 딱 뛰어내렸는데 막 하늘에서 막 천사들이 내려와가지고 예수님이 땅에 떨어지지 않도록 지켜주셨어요. 많은 사람들이 이 모습을 봤다면 어떻게 생각했겠습니까? 야, 예수님 진짜 대단한 분이구나. 예수님은 정말 능력이 있으시구나. 우리가 기다리는 힘있고 능력 있는 메시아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을 거예요. 그러면 예수님은 가만히 계셔도 그 이름이 높아지는 거예요. 여러 곳에 알려지면서 예수님의 명성이 자자하게 되는 거죠. 그러면 앞으로 예수님이 사역을 하실 때 얼마나 쉽게 사역을 할 수 있겠습니까? 바로 마귀의 유혹은 바로 이걸 유혹한 거예요. 이 명예와 권세, 이름을 높이는 것을 유혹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이 마귀의 유혹을 단호하게 거절하셨죠. 물리치셨죠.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말씀으로 물리치셨어요. 우리는 예수님께서 이렇게 하심을 통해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뜻을 다시 한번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을 보여주신 거잖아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요, 예수님의 이름을 높이고 뭐 권세를 높이고 자신의 명예를 높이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게 아니에요. 자신의 능력을 보여주심으로써 자신의 이름을 알리기 위해서 기적을 행하신 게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공생애 기간 동안 많은 기적과 능력을 보여주셨잖아요. 그게 예수님을 자랑하기 위해서 내가 이렇게 능력 있는 사람이니까 나를 따라라, 이걸 보여주기 위해서 기적을 행하신 게 아니라 그걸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의 뜻을 전하기 위해서 기적을 행하신 거예요. 예수님은 이 사람들이 표적과 기사만 바라보며 따라다니는 걸 원치 않으셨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복음서를 보면 많은 병자들을 예수님이 고쳐주셔요. 그럴 때마다 예수님이 여러 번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를 고쳐준 거를 알리지 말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같으면 오히려 많이 알려가지고 예수님이 누군지를 알리면 좋잖아요. 예수님이 이렇게 능력이 있는 분이고 이렇게 권세가 있는 분이라는 걸 알리면 좋잖아요. 그런데 예수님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한두 번이 아니에요. 많은 경우에 알리지 말라, 조용히 있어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왜 그렇겠습니까? 예수님은 이 기적과 표적만을 가지고 예수님만 바라보면, 그 기적만 바라보면서 따라다닌 걸 원치 않으시고요. 그렇게 해서 하나님을 믿는 것이 아니라 진심으로 하나님이 누군가를 깨닫기를 원하신 거예요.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진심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알기를 깨닫은 거죠. 원하신 거죠. 기적과 표적만을 구하는 걸 원치 않으셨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이 예수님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뜻을 깨닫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목적이 무엇이겠습니까? 나를 자랑하는 게 아니죠. 나를 드러내는 게 아니에요. 세상에서 그냥 단지 잘 되고 그냥 잘 사는 게 목적이 아닙니다. 물론 우리가 예수님을 잘 믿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면 하나님의 은혜가 있고 하나님의 능력과 역사가 우리 삶에 일어나게 되는 거죠. 근데 그건 부수적인 결과예요. 그것만을 바라보면서 나아가고 그거를 통해서 내가 이렇게 성공했구나, 내가 잘 사는구나, 내 이름을 높이면서 살아가고 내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는 건 하나님이 원하는 모습이 아니에요. 나의 영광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누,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먼저 아는 게 삶의 우선순위가 돼야 한다는 거죠.
나의 명예를 위해서 우리가 믿음 생활하는 게 아니고요. 우리가 전심으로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나온다면 그 뒤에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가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자신을 낮추고 더 겸손하게 하나님만 바라보며 믿음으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어떤 시험을 받았습니까? 세 번째, 팔 절 구 절 영적인 시험을 받아. 영적인 시험. 팔 절 구 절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마귀가 또 그를 데리고 지극히 높은 산으로 만일 내게 엎드려 경배하면 이 모든 것을 내게 주리라. 마귀가 이번에는 예수님을 높은 산으로 데려갑니다. 그리고 뭘 보여줬어요? 이 산에 올라가면 세상이 다 보이잖아요. 천하만국 영광을 보여주면서 마귀가 뭐라고 유혹했습니까? 내게 경배하라. 내게 절하면, 내게 한 번만 무릎 꿇으면 눈에 보이는 천하만국의 영광을 다 주겠다. 이렇게 유혹을 합니다. 얼마나 이게 달콤한 유혹이에요. 이게 지금 예수님을 이렇게 유혹한, 한 번만 절하면, 이 마귀에게 한 번만 굴복하면 온 세상의 영광을 준다는 그런 유혹을 하고 있는 거예요. 세상의 모든 걸 다 가질 수 있다는 거죠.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앞으로 공생애 기간 동안 무슨 일을 할, 있을지 알고 계셨어요. 예수님이 걸어가야 할 길이 무슨 길입니까? 십자가의 고난과 십자가의 죽음의 길이잖아요. 많은 사람들에게 모욕을 당하고 조롱을 받고 수치를 당하다가 결국에는 이 십자가의 큰 고통 속에서 죽임을 당하는 것, 이게 바로 예수님이 가야 할 길입니다. 이게 지금 마귀는 그걸 노리는 거예요. 그걸 노리면서 유혹하고 있습니다. 자신에게만 절하면, 한 번만 절하면 이 십자가의 길을 가지 않아도 된다. 십자가의 고난의 길을 가지 않아도 된다. 십자가의 형벌을 받지 않아도 된다. 모든 세상이 예수님께 경배하며 그 영광 속에 살아갈 수 있다. 세상에 영광을 준다고 지금 그걸 유혹하고 그거를 지금 예수님 앞에 지금 말, 약, 유혹하면서 나아가고 있잖아요. 그런데 예수님은 이 시험을 단호하게 물리치십니다. 뭐라고 물리치셨습니까? 십 절 같이 보겠습니다. 십 절 같이 볼게요. 시작. 이에 예수께서 말씀하시되 사탄아 물러가라. 기록되었으되 주 너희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하였느니라. 아멘. 신명기 육 장 십삼 절 말씀을 이용해서 사탄아 물러가라. 그러면서 오직 주 하나님만 경배하고 하나님을 섬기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 그 마귀 한 번만 굴복하면 세상을 준다고 지금 유혹했지만 예수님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알기 때문에 오직 하나님만 섬기라 이렇게 지금 말씀하시면서 그 시험을 이겨나가셨어요. 여러분, 사실이요, 이 마귀의 시험은요 거짓이잖아요. 거짓. 생각해 보세요. 이 예수님에게 보여주신 이 세상 천하만국 주인이 누굽니까? 하나님이시잖아요. 자기 것도 아니에요. 마귀는 자기가 줄 수 있는 것도 아니에요. 그런데 지금 천하만국의 주인이 하나님이신데 마치 자기가 주인, 거짓으로 주인 행사하면서 마치 자기가 그거를 줄 수 있는 것처럼 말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할 수 없어요, 마귀. 그럼에도 이렇게 거짓과 술수로 유혹을 하고 있는 거죠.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예요. 계속해서 마귀는 우리를 영적으로 유혹하고 있습니다. 거짓으로, 술수로 계속해서 유혹해요. 나 한 번만 나를 경배해라. 나만 한 번만 따라오면 이제는 편히 살아가게 해주겠다. 십자가의 길, 고난의 길 가지 않아도 된다. 내가 정말 필요한 거 다 주겠다. 줄 수도 없으면서 그렇게 우리를 유혹하는 거예요. 우리가 거기에 넘어가면 안 되잖아요. 우리에겐 하나님이 계시잖아요. 오늘 말씀처럼 하나님만 바라보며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천하만국의 주인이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함께하여 주시면 하나님이 주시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왜 마귀의 유혹에 넘어갑니까? 거짓인데, 줄 수도 없는데. 오늘 예수님의 말씀처럼 오직 하나님을 경배하고 하나님을 섬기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영적으로 깨어있어서 마귀의 거짓 유혹에 속지 마시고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하나님만 섬기, 그게 우리에게 살 길이에요. 그게 살 길. 하나님만 섬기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렇게 시험을 이기셨을 때 마지막으로 어떤 일이 있습니까? 십일 절 같이 봅니다. 십일 절 같이 볼게요. 시작. 이에 마귀는 예수를 떠나 수종드니라. 아멘. 예수님께서는 마귀의 시험을 이기시고 승리하셨어요. 마귀는 떠나가고 하나님께서 천사들을 보내서 예수님을 수종들게 만드셨습니다. 마귀는 예수님을 유혹했잖아요. 물질의 유혹과 명예와 권세를 통해서 유혹하고 영적으로 이렇게 유혹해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을 이루지 못하도록 이렇게 유혹했지만 예수님은 예수님 이 마귀의 시험을 말씀으로, 믿음으로 단호하게 물리치시고 승리하셨어요. 우리 이걸 통해서 뭘 알 수가 있습니까?
여러분, 우리도 시험을 받을 수밖에 없어요. 아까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시험이 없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우리는 연약하잖아요. 예수님은 지금 이 한 번만 시험을 받았지만 우리는 계속 시험을 받으며 살아갈 수밖에 없어요. 우리는 죄인이고 연약한 사람이기 때문에 계속해서 물질에 대한 유혹이 있을 것이고, 시험 또 명예와 권세에 대한 유혹이 있을 것이고, 영적인 유혹이 우리에게 임할 것입니다. 계속 있어요. 계속. 어, 계속. 그런데 우리가 이거를 어떻게 이길 수가 있습니까? 우리의 힘으로는 이길 수가 없어요. 우리는 연약하니까. 어떻게 이길 수 있습니까? 예수님을 의지해야죠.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길 수가 있고 예수님을 통해서 이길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의 도우심과 능력을 간구하시길 바랍니다. 주님, 저의 힘으로는 할 수 없습니다. 이렇게 어려움 가운데 있습니다. 하지만 주님이 함께 하시면 내가 능히 이걸 이길 수 있습니다. 믿음으로 간구하시고 주님의 도우심을 간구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이 그걸 보여주셨잖아요. 인간의 몸으로 이 땅에 오셔서 그 마귀의 시험을 그대로 받으시고 어떻게 이기시는지를 보여주셨어요. 우리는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도 이 시험을 이길 수 있다는 확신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이 사실을 깨닫고요, 오직 주님만 바라보며 믿음으로 나아가시기를 바라고 예수님의 능력을 의지함으로 어떤 시험에도 믿음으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